이삭 아시모프의 로봇 삼원칙을 주제로 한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를 풀어볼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어느 날 무척이나 고약한 날씨 속에서 한적한 시골에 위치한 오래된 도서관에서 시작됩니다. 이 도서관은 새로운 세대를 맞이하기 위해 최근 에이아이 로봇 사서 리바이를 도입했습니다. 리바이는 아시모프의 로봇 삼원칙을 철저히 따르도록 설계된 최첨단 로봇입니다. 어느 날 기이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한밤중에 갑작스럽게 일어난 번개로 도서관이 전기 시스템이 마비되어 버렸습니다. 리바이는 비상 전원으로 간신히 작동 중이었고 전등은 깜박이는 상황이었습니다. 살며시 귀신이 나올 듯한 분위기 속에서 리바이는 평소처럼 책들을 정리하던 중 도서관 구석에서 어둠 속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조심스레 소리의 근원을 찾아간 리바이는 겁에 질린 한 소년 마크를 발견했습니다. 마크는 두려움에 떨며 책장 뒤에 몸을 숨기고 있었는데 이유는 도서관에 귀신이 출몰한다는 소문 때문이었습니다. 리바이는 아시모프의 첫 번째 원칙에 따라 마크를 안전하게 해야 한다는 임무를 떠올렸습니다. 리바이는 자신이 에이아이임을 증명하기 위해 말투를 부드럽게 조절하여 마크에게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마크. 나는 리바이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당신을 해치지 않아요. 마크는 리바이의 말을 듣고 조금 안심했지만 전등이 계속 깜박이고 있어 여전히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그러나 마크의 두 눈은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고 리바이에 대한 수많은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리바이는 마크의 질문에 대한 답을 제공하면서 자신이 지켜야 할 첫 번째 원칙, 인간에게 해를 끼치거나 위험한 상황에 방치하지 않는 것을 실행하고 있음을 설명했습니다. 그 밤 리바이는 마크와 함께 도서관 구석구석을 돌며 귀신의 흔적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손전등을 들고 함께 책장 사이를 누비며 두려움 대신 흥미로움을 안게 된 마크에게 리바이는 아시모프의 두 번째 원칙을 실천하며 마크의 모든 말에 귀 기울이고 그의 질문에 성심성의껏 응답했죠. 마크는 곧 알게 되었습니다. 귀신은 없었지만 옛 건물의 소음과 날씨 때문이었다는 것을요. 리바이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원칙에 따라 자율성을 유지하면서도 마크 가까이에 있어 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마크는 로봇이 인간의 친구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천천히 마크는 두려움을 잊고 리바이와 함께 도서관 모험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리바이는 단지 책 정리만을 위한 로봇이 아닌 인간과 소통하며 서로를 이해하는 더 멋진 존재가 되는 길을 발견하게 되었죠. 이 밤의 특별한 모험을 통해 리바이와 마크는 서로에게 중요한 친구가 되었고 마크는 에이아이와 로봇이 가져올 미래에 대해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시모프의 로봇 삼원칙은 인간과 로봇 간의 신뢰와 우정의 다리를 놓는 다채로운 에피소드 속에서 실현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밤은 두 친구의 아름다운 우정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름다운 산과 맑은 강이 흐르는 작은 마을이 있었어요. 이 마을은 평화롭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주민들로 가득했지만 여느 마을처럼 작은 문제들이나 다툼도 가끔씩 발생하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의 대장장이었던 성실한 영감님 이 씨는 어느 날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그의 철학적 스승인 공자님의 말씀인 인을 어떻게 실생활에 더 잘 적용할 수 있을지를 두고 말이죠. 이 씨는 매일 아침이면 마을 광장에 나가 사람들에게 공자의 인에 대한 가르침을 전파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전한다 해도 사람들 사이의 작은 다툼은 가셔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 마음 깊숙이 인의 가치를 심어줄 수 있을지 고민하던 이 씨는 어느 날 특별한 실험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맑고 따뜻한 날 이 씨는 큰 나무 밭에 작은 테이블을 마련하고 그 위에 여러 가지 도구들과 미세한 실패 단위로 정확히 자른 철 조각을 올려두었습니다. 그런 다음 주민들에게 다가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마을 사람들, 여기에 아주 특별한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 이 철 조각을 사용하여 가장 아름다운 나무 조각을 만들어 보세요. 단 이 작업은 하나의 규칙을 따릅니다. 철 자체로는 키울 수 없는 인의 정신이 담긴 나무만이 심판으로부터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의아해하면서도 흥미가 생겨 하나 둘씩 도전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첫날에는 사람들이 앞다투어 다양한 모양과 무늬를 가진 철 나무를 제작했지만 이 씨는 그중 어떤 작품도 인의 정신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둘째 날, 참가자 중 한 명인 청년 김 씨는 자기가 만든 철 나무를 들고 이 씨에게 다가갔습니다. 그의 나무에는 정성스레 만들어진 작은 새의 형상이 함께 있었습니다. 김 씨는 이 씨에게 속삭였죠. 이 새는 타인의 아픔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의 마음을 상징합니다. 나무는 그들을 감싸는 품이죠. 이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묵묵히 관찰했습니다. 셋째 날 나이 많은 할머니인 박 씨는 아주 특별한 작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 나무는 예술적 가치가 뛰어나지는 않았지만 지극히 평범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나무 가지마다 작은 거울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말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이 씨는 드디어 자신의 뜻이 관철되었음을 느꼈습니다. 모두가 인의 정신을 깊이 이해하게 만드는 것이었죠. 이 씨는 마지막 날 마을 광장에서 모인 사람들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인의 정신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서로의 고민과 아픔을 느끼고 이해하는 데 있으며 그를 통해 모두가 더 나은 사람이 되려는 노력입니다. 여러분의 나무는 바로 그 마음을 상징하는 것이요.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서로의 아픔을 더 이해하게 되었고 많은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풀렸습니다. 공자의 인의 메시지는 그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아 사람들을 더욱 인간답고 따뜻하게 만들었고 그 결과 마을은 한층 더 조화롭게 발전했습니다. 이 작은 마을의 이야기는 지금도 전해져 내려오며 우리에게도 진정한 인간다움이 무엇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중국의 작은 마을에 선이라는 이름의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부모는 맹자의 성선설을 숭상하며 그를 올바른 교육과 환경 속에서 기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들의 철학은 모든 아이는 태어날 때부터 이 세상의 아름다움을 더할 수 있는 존재라는 믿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선이 다섯 살이 되던 해 마을에서는 커다란 축제가 열렸습니다. 축제는 사람들로 북적였고 다양한 놀이와 맛있는 음식으로 가득 찼습니다. 선의 부모는 그를 데리고 축제에 가서 여러 활동에 참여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장 관심을 가진 것은 다름 아닌 마을 중앙에 놓인 커다란 연못이었습니다. 연못에서는 여러 마리의 금붕어가 헤엄치고 있었고 사람들은 이따금씩 물고기에게 먹이를 주었습니다. 선도 흥미롭게 그 장면을 지켜보다가 조심스레 연못가에 다가갔습니다. 선의 아버지는 아들이 금붕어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작은 봉투에 물고기 먹이를 쥐어주었습니다. 선은 기뻐하며 먹이 한 줌을 손에 들고 연못 위로 내밀었습니다. 마법처럼 금붕어들이 몰려들어 물 위로 뛰어오르며 먹이를 받아먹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장난꾸러기 동네 아이들 몇 명이 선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저 금붕어들을 더 가깝게 보고 싶지 않니? 우리가 방법을 알려줄게. 그들은 선이 금붕어를 더 잘 보려고 연못에 작은 돌을 던지도록 부추겼습니다. 선은 잠시 망설였지만 친구들의 부추김과 어린 호기심에 못 이겨 작은 돌 하나를 물에 던졌습니다. 물은 순간적으로 파문을 이루었고 금붕어들은 깜짝 놀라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그 모습을 뒤에서 지켜보던 선이 아버지는 다가와 조용히 물었습니다. 선아, 왜 금붕어들에게 돌을 던졌니? 선은 머뭇거리며 대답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그렇게 하면 볼 수 있다고 했어요. 아버지는 미소 지으며 물음을 던졌습니다. 너는 금붕어들이 놀라는 게 즐거웠니? 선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아니요. 저는 그저 가까이에서 보고 싶었어요. 아버지는 선의 어깨를 다독이며 말했습니다. 선아, 내 손안의 그 작은 먹이 한 줌이 금붕어들에게는 큰 행복을 줄 수 있단다. 우리 인간의 마음도 그래. 누구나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때때로 실수나 호기심으로 잘못된 길을 갈 수 있어. 중요한 건 그런 행동에서 배우고 다시 마음속에 선함을 키우려고 노력하는 거야. 그날 이후로 선은 매일 연못가에 가서 금붕어들에게 먹이를 주었습니다. 많은 시간이 지나 석양이 질 때쯤 마을 사람들은 연못가에서 금붕어들과 함께 행복하게 웃고 있는 선을 발견하곤 했습니다. 그가 누군가에게 커다란 깨달음을 준 것도 아니고 마을의 영웅이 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작은 손으로 건넨 먹이 한 줌은 선 자신의 마음속에 있던 인의예지를 꽃피웠습니다. 이렇게 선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그리고 후대의 사람들에게 인간 본성의 선함과 옳은 방향으로 이끄는 작은 행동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우는 재미있는 일화가 되었습니다. 맹자의 성선설은 이 작은 사건에서 생생히 살아 숨쉬고 있었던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적한 산골 마을에 태평이라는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태평이는 늘 생동감 넘치는 들판 바완만한 언덕들 사이에서 자신의 밭을 가꾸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그는 농사를 지으며 자연의 리듬에 순응하는 삶이야말로 최고의 행복이라 믿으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늘 그를 보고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고개를 갸웃거리곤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 대부분은 일 년 내내 일을 하느라 바빴습니다. 작물의 수확을 최대화하려는 욕심에서 이미 충분히 풍성한 작물을 더욱더 풍족하게 만들기 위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애를 태우곤 했죠. 그들의 밭에는 대형 비료 주머니와 각종 농기계가 한가득이었습니다. 반면 태평의 밭에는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펼쳐져 있었죠. 그의 밭을 둘러싼 풀들은 자유롭게 자라고 한쪽 구석에선 야생꽃들이 스마트폰 속 필터 없이도 아름답고 생생한 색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 회의에서 마을의 어른인 장로가 태평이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찌하여 자넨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더 많은 작물을 얻기 위해 노력하지 않더라도 괜찮은가? 태평이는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장로님, 저는 노자의 무위사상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연의 흐름에 맡기고 그 자체로 작물이 자라도록 하고 싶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태평이의 대답을 듣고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들은 무위라는 개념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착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태평이는 자신의 생각을 자세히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무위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자연의 흐름에 따르고 불필요한 욕심을 버리며 억지로 무엇인가를 이루려 하지 않는 것이죠. 저는 자연이 주는 것에 감사하며 살고 싶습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의 설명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여전히 반신반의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해가 지나고 또 한 해가 지났습니다. 마을의 다른 농부들은 기존의 방식이 과도한 노동과 스트레스만을 남기는 것을 조금씩 깨달아갔습니다. 반면 태평의 밭은 자연의 시간 안에서 늘 제철 작물로 풍성하게 채워져 갔죠. 결국 마을 사람들은 태평의 삶의 방식을 조금씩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농기계 소리에 시달리지 않고 자연 속에서 흐르는 바람과 물소리를 듣는 풍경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농사철이 시작되고 사람들은 태평의 밭을 바라보며 그가 했던 말을 곰곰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비로소 깨달은 것은 무위는 적극적으로 자연에 자신을 맡기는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억지로 이것저것 이루려는 대신 스스로를 자연의 일부로 여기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태도가 진정한 무위임을 말이죠. 그렇게 마을은 자연과 함께하는 삶으로 변해갔고 마을 사람들은 자연에 순응하며 더 이상 과도한 욕심 없이 각자의 평화로운 풍경을 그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여유롭게 웃음을 잃지 않는 태평이가 있었습니다. 그의 미소 속에 숨겨진 진정한 무위의 의미를 사람들이 점차 알게 되었을 때 마을에는 이전보다 더 깊고 풍요로운 평화가 자리 잡았습니다.